도시를 떠나 자연 속에서 힐링을 즐겨보세요. 특별한 여행을 원하는 분들에게 가평 카라반 여행을 추천드립니다. 가평에서 제일 먼저 소개해드릴 숙소는 올덴 펜션앤 카라반입니다. 조용하고 편안한 휴식을 원한다면 올덴 펜션앤 카라반을 추천합니다. 가평역 근처 씨씨마트에서 픽업 서비스도 가능하다고 하니 참고해주세요. 넓고 여유로운 공간에서 캠핑 분위기를 즐겨보세요. 카라반 내부 이미지입니다. 내부 모습은 하얗고 깔끔하게 꾸며져 있어요. 매일매일 전 객실을 철저하게 소독하며 관리하고 있으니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습니다. 냉장고, 인덕션, 전기밥솥 등이 준비되어 있으니 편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식탁도 따로 마련되어 있어 안에서도 식사하기 좋아요. 카라반 욕실 모습입니다. 샤워 시설이 깔끔하게 되어 있어 한 사람이 씻기에 불편함이 없는 크기입니다. 카라반 옆에는 아기자기하게 꾸며진 정원과 매점이 있습니다. 매점 안에서 필요한 물품도 구매하고 앉아서 시원한 커피도 즐겨보세요. 전 객실에서 북한강 뷰와 수상 레저를 즐길 수 있어요. 카라반 외에도 독채 펜션 이용도 가능하니 취향에 맞춰 예약하시면 됩니다. 저녁에는 야외에서 바베큐 파티를 즐겨보세요. 객실마다 개별적으로 이용할 수 있어서 편리합니다. 올덴에서는 애완견 동반이 가능하다고 하니 참고해주세요. 올덴 펜션앤 카라반은 구월 평일 기준으로 오토 캠핑을 삼만 원대에 예약 가능하며 주말 기준으로는 오토 캠핑을 사만 원대로 예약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가평 카라반 숙소는 캡틴 카라반입니다. 여행 짐이 많아 이동하기 불편하다면 픽업 서비스를 이용해보세요. 청평역 청평터미널에서 픽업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곳에서는 카라반뿐만 아니라 글램핑도 같이 운영하고 있어요. 개인적으로는 개별 바베큐장이 설치된 최신 카라반을 이용하시길 추천드려요. 카라반 내부 모습입니다. 독일 전통의 카라반으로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보여줍니다. 커플 여행으로 이용하기에 충분한 시설과 공간을 자랑해요. 이 층 침대가 있는 카라반은 아이들에게 인기 만점이랍니다.
해당 카라반에서는 성인 두 명, 아이 두 명까지 수용 가능해요. 약간 분위기가 다른 영국식 카라반도 준비되어 있답니다. 넓고 깨끗한 공용 개수대도 이용할 수 있어요. 카라반 외에도 글램핑을 즐길 수 있습니다. 패밀리동, 커플동 등 인원에 따라 예약이 가능합니다. 부대시설로는 물놀이를 즐기기 좋은 야외 수영장이 있어요. 아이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매점 테라스에서 여유를 즐겨보세요. 파라솔과 테이블이 준비되어 있으니 풍경을 보며 티타임하기 좋아요. 카라반 근처 관광 명소로는 남이섬, 뿌띠 프랑스 등이 있다고 합니다. 캡틴 카라반은 구월 평일 기준으로 독일식 카라반 아비바를 팔만 원대에 예약할 수 있으며 주말인 경우에는 같은 객실을 십사만 원대에 예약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카라반 숙소는 청평면에 위치한 포세이돈 카라반입니다. 수상 레저와 카라반 캠핑을 모두 즐길 수 있는 포세이돈 카라반. 내부는 우드톤으로 깔끔하고 포근한 느낌을 줍니다. 침대 위에서 무료 와이파이와 티비를 즐길 수 있답니다. 우드 테이블에서 식사를 즐겨보세요. 전기밥솥, 냉장고, 전자레인지 등 기본적인 주방용품이 준비되어 있답니다. 테이블에 앉아 창밖의 시원한 풍경을 보며 식사를 할 수 있어요. 맛있는 요리를 먹으며 펜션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보세요. 야외에서 다양한 부대시설을 이용할 수도 있어요. 식당에서 간단한 메뉴와 음료를 먹으며 배를 든든하게 채운 다음 물놀이를 마음껏 즐겨보세요. 수영장의 경우 코로나로 운영이 잠시 중단되었지만 유람보트, 바나나보트 등 즐길 거리가 매우 다양하답니다. 노래방도 준비되어 있어요. 굉장하죠? 카라반은 한 시간에 삼만 원, 세미나실은 오만 원의 이용요금이 있습니다. 탁 트인 공간에서 야외 바베큐를 즐길 수도 있어요. 포세이돈에는 야외 공용 화장실과 샤워실이 있으니 레저 활동을 계획 중이시라면 참고해주세요. 포세이돈 카라반은 구월 평일 기준으로 카라반 A, B, D존을 팔만 원대에 예약할 수 있으며 주말인 경우 카라반 C존을 십칠만 원대에 예약할 수 있습니다. 가평에서 조금 더 특별한 여행을 즐겨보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가평 카라반 최저가 링크는 더보기란과 댓글에서 확인해주세요.